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난조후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여래진실의 개법장진언 오홈마라남 아라하다 오홈마라남 마라다 오홈마라남 아라하다. 화살경 Salla Sutta. 이 사람의 목숨은 정해져 있지 않아 아무도 알 수 없고 살아가는 동안 괴로움은 언제나 그림자처럼 뒤따른다. 태어난 자 죽음을 피할 수 없으니 늙으면 반드시 죽음이 찾아온다. 이것이 산자의 운명이다. 익은 과일은 빨리 떨어진다. 이처럼 태어난 자는 죽지 않을 수 없으니 그에게 언제나 죽음의 두려움이 있다. 제 아무리 잘 구워낸 도자기도 마침내 깨어지듯 사람의 목숨 또한 그러하다. 젊은 이도 늙은 이도 지혜로운 이도 어리석은 이도 모두 죽음에는 굴복하고 만다. 모든 사람은 반드시 죽는다. 죽음에 붙잡혀 저 세상으로 가지만 아버지도 자식을 구하지 못하고 친척도 친척을 구하지 못한다. 보라, 친척들이 애타는 마음으로 지켜보지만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소처럼 한 사람씩 사라진다. 이처럼 사람들은 늙음과 죽음으로 고통받는다. 지혜로운 이는 이러한 이치를 알아 슬퍼하지 않는다. 우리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생과 사의 두 끝을 모르면서 부질없이 슬피 운다. 어리석음에 붙들려 자신을 해치는 사람이 슬피 울어서 무슨 이익이 생긴다면 지혜로운 이도 그렇게 할 것이다. 슬피 운다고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없다. 울면 울수록 괴로움만 깊어지고 몸만 야윌 따름이다. 괴로워할수록 창백하고 몸만 야위어간다. 운다고 죽은 자가 살아나지 않으니 슬피 우는 것은 헛된 일이다. 슬픔을 버리지 않으면 점점 더 고통에 빠져든다. 죽은 사람 때문에 울부짖는 이는 슬픔에 사로잡힌 것이다. 자신이 지은 업에 따라 죽어가는 사람을 보라. 살아있는 자는 죽음에 사로잡혀 떨고 있다. 사람들은 여러 가지를 바라지만 그 결과는 전혀 다르다. 사라져가는 자들의 운명도 이와 같으니 이를 가슴에 새겨라. 사람이 백년을 살거나 그 이상을 산다 해도 언젠가는 친척을 떠나 이 세상을 떠나게 된다. 거룩한 분의 말씀을 잘 듣고 죽은 이를 보면 그는 우리 힘이 미칠 수 없는 곳으로 갔다고 생각하고 슬퍼하거나 탄식하지 말라. 집에 불이 나면 불로 꺼버리듯 지혜롭고 잘 닦은 현자는 슬픔에 생기면 이내 지워버린다. 바람이 솜털을 멀리 날려버리듯 자신의 진정한 행복을 찾는 사람은 슬픔과 애착과 근심의 화살을 뽑아버려야 한다. 번뇌의 화살을 뽑아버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은 사람은 모든 슬픔을 뛰어넘어 더 없는 평화의 세계에 들어가느니라.
할머니 경아야가 숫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에 계셨다. 그때 코살라국의 바세나디 왕이 한낮에 세존께서 계신 곳으로 찾아왔다. 가까이 다가와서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물러나 앉았다. 세존께서 한 곁에 앉은 바세나디 왕에게 말씀하셨다. 대왕이여, 이 한낮에 어디서 오는 길입니까? 세존이시여, 제 할머니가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는 태어난 지 오래되고 생애 마지막에 이르렀고 백스무 살이었습니다. 세존이시여, 할머니는 제게 좋은 분이셨고 소중한 분이셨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값비싼 코끼리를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할 수 있었다면 저는 값비싼 코끼리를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했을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값비싼 말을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할 수 있었다면 저는 값비싼 말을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했을 것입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넓은 마을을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할 수 있었다면 저는 넓은 마을을 주고 할머니가 돌아가시지 않게 했을 것입니다. 대왕이여, 모든 중생은 죽기 마련이고 죽음으로 끝나며 죽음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훌륭합니다. 세존이시여, 경이롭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모든 중생은 죽기 마련이고 죽음으로 끝나며 죽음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라고 훌륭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왕이여, 그러합니다. 모든 중생은 죽기 마련이고 죽음으로 끝나며 죽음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예를 들면 도공이 만든 그릇은 굽지 않은 것이든 구운 것이든 그 모두는 부서지기 마련이고 부서짐으로 끝나며 부서짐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과 같습니다. 대왕이여, 그와 같이 모든 중생은 죽기 마련이고 죽음으로 끝나고 죽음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모든 중생은 죽음 반드시 죽음에 이른다. 목숨이란 죽음으로 끝나기 때문이다. 행위에 따라 좋고 나쁜 과보를 받으니 나쁜 짓을 한 이는 지옥으로 가고 좋은 일을 한 이는 하늘나라로 가리다. 오로지 좋은 일을 해서 미래를 위해 공덕을 쌓아라. 모든 존재에게 공덕은 저 세상의 의지천이라. 산의 비유경 Pabbatupama Sutta. 이와 같이 나는 들었습니다. 한때 세존께서 사와띠에 계셨다. 그때 고살라국의 빠세나디 왕은 한낮에 세존께 찾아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았다. 세존께서 한 곁에 앉은 빠세나디 왕에게 말씀하셨다. 대왕이여, 그대는 이 한낮에 무엇을 하다가 오는 길입니까? 세존이시여, 권력의 도취에 몰두하고 감각적 쾌락의 욕망에 전념하고 나라의 안정된 지배를 확보하고 광대한 영토를 정복하여 통치하는 크샤트리아 왕에게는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 해야 할 일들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대왕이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여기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동쪽에서 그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 합시다. 대왕이시여, 이 사실을 잘 아셔야 합니다. 저는 동쪽에서 왔는데 구름 같은 큰 산이 모든 생명을 짓뭉개면서 이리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왕이여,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주십시오. 또한 여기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남쪽에서 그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 합시다. 대왕이시여, 이 사실을 잘 아셔야 합니다. 저는 남쪽에서 왔는데 구름 같은 큰 산이 모든 생명을 짓뭉개면서 이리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왕이여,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주십시오. 또한 여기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서쪽에서 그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 합시다. 대왕이시여, 이 사실을 잘 아셔야 합니다. 저는 서쪽에서 왔는데 구름 같은 큰 산이 모든 생명을 짓뭉개면서 이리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왕이여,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주십시오. 또한 여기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북쪽에서 그대를 찾아와 이렇게 말한다 합시다. 대왕이시여, 이 사실을 잘 아셔야 합니다. 저는 북쪽에서 왔는데 구름 같은 큰 산이 모든 생명을 짓뭉개면서 이리로 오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대왕이여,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아주십시오. 대왕이여, 이렇게 커다란 재난이 일어나 모든 사람에게 죽음의 공포가 다가오고 더 이상 살아남기 어려울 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존이시여, 이렇게 커다란 재난이 일어나 모든 사람에게 죽음의 공포가 다가오고 더 이상 살아남기 어려울 때 진리에 따라 살고 올바르게 살고 좋은 일을 하고 공덕을 짓는 것 외에 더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대왕이여, 나는 그대에게 말합니다. 대왕이여, 나는 그대에게 알립니다.
대왕이여, 늙음과 죽음이 그대를 향해 맹렬하게 굴러오고 있습니다. 대왕이여, 늙음과 죽음이 그대를 향해 맹렬하게 굴러오고 있는데 그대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세존이시여, 늙음과 죽음이 저를 향해 맹렬히 굴러오고 있을 때는 진리에 따라 살고 올바르게 살고 좋은 일을 하고 공덕을 짓는 것 외에 더 무엇을 알 수 있겠습니까? 세존이시여, 권력의 도취에 몰두하고 감각적 쾌락의 욕망에 전념하고 나라의 안정된 지배를 확보하고 광대한 영토를 정복하여 통치하는 크샤트리아 왕에게는 코끼리 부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코끼리 부대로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크샤트리아 왕에게는 기마 부대가 있습니다. 그런 기마 부대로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크샤트리아 왕에게는 전차 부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전차 부대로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크샤트리아 왕에게는 보병 부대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보병부대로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리고 이 왕궁에는 원로들과 대신들이 있어 적군이 쳐들어오면 계략으로 저들을 쳐 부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계략으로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리고 이 왕궁에는 땅에 묻어두고 높은 누각에 숨겨둔 많은 황금이 있어 쳐들어오는 적들을 제물로 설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재물로 설득하더라도 맹렬하게 굴러오는 늙음과 죽음에 대해서는 아무 방도나 대책이 없습니다. 세존이시여, 늙음과 죽음이 저를 향해 맹렬하게 굴러오고 있을 때는 진리에 따라 살고 올바르게 살고 좋은 일을 하고 공덕을 짓는 것 외에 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그렇습니다. 대왕이여, 늙음과 죽음이 그대를 향해 맹렬하게 굴러오고 있을 때는 진리에 따라 살고 올바르게 살고 좋은 일을 하고 공덕을 짓는 것 외에 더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세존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신 뒤 잘 가신 분 선석에서는 시를 읊었다. 하늘을 찌를 듯한 거대한 돌산이 사방에서 지디기며 에워싸듯 늙음과 죽음이 중생을 덮쳐 보내 황족이든 바라문이든 평민이든 노예든 천민이든 청소부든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나니 늙음과 죽음은 모든 것을 갈아없애버리네. 코끼리 부대도 전차 부대도 기마 부대도 보병 부대도 어쩔 수 없고 계략이나 재물로 싸워도 이길 수 없다. 지혜롭고 현명한 이는 자신을 위한 일을 살피니 지혜로운 그 사람 부처님과 가르침과 승가의 믿음을 심는다. 몸과 말과 마음으로 진리를 실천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칭찬을 받고 죽은 뒤 하늘나라에서 기쁨을 누리니라. 원하건대 이 공덕이 일체세계 두루하여 나와 중생 모두 함께 극락세계 왕생하여 무량수불 친견하고 보두 성불하사이다.